결혼 4년 차. 민정은 어느 날 문득 퇴근 후 소파에 앉아 TV를 보고 있는 남편 준호를 바라보다 생각했습니다. 이 사람 정말 나와 결혼한 걸까? 같은 집에서 함께 사는 건 맞는데 함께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았습니다. 마치 룸메이트처럼, 아니, 그보다 더 먼 사이처럼 느껴질 때가 많았죠. 이사. 그 시작은 아주 사소했습니다. 이사 이야기였죠.
여보, 우리 이사 가자.
민정은 3주 동안 부동산을 5군데나 알아봤고 정말 괜찮은 집을 찾았습니다. 역에서 가깝고 채광도 좋고 가격도 예산 내였어요. 무엇보다 신혼집보다 넓어서 아이를 가질 생각을 하면 딱 맞는 곳이었죠.
여기 진짜 좋아. 부동산 사장님이 오늘 저녁까지만 답 달라는데 이건 놓치면 후회할 것 같아.
하지만 준호는 사진을 대충 보더니 묘하게 말했습니다.
그래도 내가 한번 확인해 볼게. 너무 급하게 움직이지 말자.
확인? 내가 이미 다 확인했는데.
그래도 그렇지, 집은 신중하게 봐야지.
민정은 조금 서운했지만 남편이 꼼꼼하니 그러려니 했습니다. 그날 밤 민정은 생각했습니다.
확인해 본다는 게 뭐지? 부동산에 전화라도 해보려나?
며칠 뒤 준호는 퇴근하자마자 말했습니다.
그 집은 아닌 것 같아.
왜? 뭐가 문제야?
관리비가 비싸대. 층간소음 민원도 좀 있고.
어? 부동산 사장님한테 들었어? 나는 그런 얘기 못 들었는데?
응, 내가 따로 알아보니까 그렇더라. 우리 좀 더 찾아보자.
그의 말투는 너무 자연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의심조차 하지 않았죠. 하지만 그날 밤 늦게 민정은 우연히 듣게 됩니다.
엄마 자요. 그 집 말이에요. 엄마 말대로 관리비가 비싸더라고. 층간소음 있는 것도 맞고.
그렇게 남편은 한참을 수화기 너머로 무언가를 듣더니
알겠어요. 역시 엄마 말대로 그럼 안 하는 게 낫겠네요. 엄마 말이 맞아요.
그 순간 민정의 온몸이 식어버렸습니다.
부동산이 아니라 엄마였어.
남편이 말하는 확인이란 늘 엄마의 의견 듣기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민정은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여보, 어제 그 집 정보는 어디서 들은 거야?
응? 부동산이랑 통화했지.
정말?
응, 왜?
그의 거짓말은 너무 자연스러웠습니다. 민정은 더 이상 묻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 벽, 아이. 결혼 후부터 민정은 아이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준호는 늘 말했습니다.
아직은 준비가 안 됐어. 조금만 더 기다려줘.
민정은 이해했습니다. 돈도 모으고 자리도 잡아야 하니까요. 1년, 2년 시간이 흘렀습니다. 민정은 점점 초조해졌습니다.
여보, 우리 진지하게 아이 계획 세우자. 나도 나이가.
알아, 알아. 조금만 더 있으면 돼. 그러던 어느 날 준호가 느닷없이 말했습니다.
우리 말이야, 이제 아이 가지자.
민정은 놀라면서도 기뻤습니다.
정말? 갑자기 왜?
그냥 때가 된 것 같아서.
민정은 기뻐서 남편을 껴안았습니다. 드디어 진짜 가족을 만들 수 있겠구나 싶었죠.
그날 밤 휴대폰 진동이 울렸습니다. 엄마. 화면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준호야, 이제 애 가져도 되겠다. 너도 나이 있고 민정이도 35 넘었잖니. 이제 때 됐어.
민정의 손끝이 떨렸습니다.
아, 이것도 엄마의 결정이었구나.
남편이 말한 때가 된 것 같아서는 엄마가 때가 됐다고 하셔서였습니다. 눈가가 뜨겁게 젖었습니다. 세 번째 균열, 일상 속의 엄마. 그날 이후 민정은 남편의 모든 말이 의심스러워졌습니다.
우리 이번 주말에 부모님 댁 가자. 엄마가 보고 싶대. 엄마가 그러는데 공기청정기가 좋대. 여름 휴가는 부산 가자. 엄마가 부산이 낫대. SUV가 좋대. 세단은 불편하다고 하시더라. 엄마가 그러는데, 엄마가 그러는데.
그 한마디가 들릴 때마다 민정의 가슴은 조금씩 무너져갔습니다. 어느 날 저녁 민정은 결국 터졌습니다.
여보, 우리 인생인데. 왜 맨날 엄마 말만 듣는 거야?
뭐? 나 그런 적 없는데?
아까도 휴가 어디 갈지도 엄마한테 물어봤잖아.
그냥 참고하려고 한 거지. 최종 결정은 우리가 하잖아.
결국 엄마 말대로 하잖아, 매번.
준호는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 말이 틀렸어. 경험이 많으신 분이니까 조언 좀 들으면 어때?
민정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네 번째 충격, 통장. 그러던 어느 날 통장 정리를 하던 민정은 이상한 내역을 발견했습니다. 매달 50만 원씩 어머니 이름으로 빠져나가고 있었죠.
여보, 이거 뭐야?
아, 엄마 용돈. 그 정도는 아들로서 해야지.
몰래 줬잖아. 왜 말 안 했어? 준호는 따지듯이 묻는 민정을 이상하게 바라보며.
몰래 한 게 아니라 그냥 말 안 한 거야.
우리 생활비도 빠듯한데 이건 상의해야 하는 거잖아.
부모님께 돈 드리는 게 잘못이야. 그건 내 기본이야. 당연한 거라고.
그럼 왜 말을 안 해?
말해야 돼? 내가 번 돈인데.
그 순간 민정은 깨달았습니다. 아, 이 사람에게 나는 파트너가 아니구나. 그저 함께 사는 사람일 뿐이구나. 그날 밤 민정은 혼자 부엌에 앉아 울었습니다. 마지막 시도, 시어머니에게 전화. 며칠 뒤 민정은 용기를 내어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머니, 말씀드릴 게 있어서요.
그래, 무슨 일이야?
앞으로 저희 일은 저희 둘이 먼저 상의해서 결정하려고요.
그래, 그래, 민정아, 그렇게 해.
잠시 후 시어머니의 말투가 변했습니다.
근데 민정아, 너 너무 예민하다. 나는 그냥 우리 아들이랑 네가 걱정돼서 조언한 건데. 많이 예민하네.
그 한마디가 민정의 마음을 무너뜨렸습니다.
아니에요, 어머니. 저는 다만.
민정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알았어, 알았어. 그럼 이제 나는 아무 말도 안 하면 되겠네. 우리 며느리 민정이 마음대로 하세요.
통화가 끊겼습니다. 민정은 그대로 주저앉았습니다. 폭발. 그날 밤 준호가 퇴근했습니다.
엄마한테 전화했다며? 왜 그런 전화를 해?
민정은 폭발했습니다.
당신은 결혼을 한 거야? 아니면 아직도 엄마랑 사는 거야?
나는 둘 다 소중해.
그 말은 결국 나는 두 번째라는 뜻이잖아.
준호는 침묵했습니다. 그 침묵이 민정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변하지 않는 사람. 시간이 흘러도 남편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엄마가 그러는데 공기 안 좋대. 엄마 말이 맞는 것 같아. 이번 명절엔 엄마 힘드실 것 같대.
민정은 조용히 웃었습니다.
그래, 당신 엄마 말이 또 맞겠지.
그 미소 뒤엔 포기와 체념이 가득했습니다. 상담실에서 민정은 상담실을 찾았습니다.
마마보이는 바뀔 수 있을까요?
상담사는 말했습니다. 바뀔 수는 있어요. 하지만 본인이 문제를 인식해야 해요. 그들은 엄마의 생각으로 세상을 봅니다. 민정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내가 싸워야 하는 건 남편이 아니라 그가 평생 살아온 습관이구나.
에필로그. 결혼은 둘이 함께 걸어가는 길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길에 언제나 셋째 그림자가 따라온다면 그건 결코 같은 길이 아닙니다. 민정은 거울 앞에 서서 조용히 중얼거립니다.
나는 아내로 살고 싶었지 엄마의 그림자 속 여자로 살고 싶진 않았어.
그녀의 눈가에 다시 눈물이 맺힙니다.
그런데 나는 왜 이렇게 힘들까?
거울 속 자신이 그저 바라만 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듣는 당신에게 묻습니다. 당신이라면 이 남자를 끝까지 기다리시겠습니까? 아니면 스스로의 인생을 위해 떠나시겠습니까?